공감 그리고 평가의 소재. 인간중심 상담자는 자신의 힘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내담자와 그들의 차이에 민감하다. 내담자가 가진 차이점의 중요한 특징은 1장에서 설명된 그들의 평가의 소재다. 자신의 감수성을 사용하는 상담자는 평가의 소재가 상당히 내면화된 내담자에 비해 외재화된 내담자에게 그녀의 공감하기가 상당히 다르게 전달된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외재화된 평가의 소재를 가진 내담자는 자신에 대해 다른 이들이 내리는 평가에 상처받기 쉽다. 그는 자신에 대한 판단을 믿을 수 없는 철저하게 두려운 위치에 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자신의 감정에 관한 판단도 믿을 수 없다. 이것은 두려운 상황이 될 수 있으며 그 상황에서 그는 심지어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 내리는 평가의 가능성에 대해서 절망적으로 붙들려고 한다. 이런 내담자에 대해 민감한 상담자는 자신이 보여주는 추가적인 공감이 자칫 내담자에게 해를 줄지 모르기 때문에 주의하게 된다. 특별히 그녀가 내담자에게서 경험하는 어떠한 기저의 감정에도 이름을 붙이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담자는 이런 명칭을 진실처럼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상담자는 평가의 소재가 보다 내재화되어 있는 내담자의 검토 및 편집 기능을 가지고 있지 않다. 글상자 4-3은 내담자의 평가의 소재를 고려하는 상담자의 반응 방식의 예를 제공한다. 내담자의 평가의 소재에 대한 감수성의 중요성에 내담자의 평가의 소재에 대한 감수성의 중요성에 대한 더 많은 탐구는 먼지에 의해 제공되었다. 관련 연구는 이런 상처 입기 쉬운 내담자에게서 잘못된 기억을 유도하는 위험성을 보여주었다. 글상자 4-3 평가의 소재에 민감한 공감. 내담자 에이드리엔은 깊게 외재화된 평가의 소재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그녀 자신의 경험에 관해 판단하는 것조차 어렵게 만들고 있었다. 우리는 그녀의 진술과 함께 무능하거나 유능한 상담자가 보일 수 있는 반응을 소개한다. 에이드리엔, 나는 학대를 받은 것 같은 아주 흐릿한 기억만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난 그것이 기억인지도 모르겠어요. 아마도 그것은 단지 상상일 수도 있어요. 나는 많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은 모든 장소에 걸쳐 있어요. 나는 큰 슬픔을 느껴요. 많이 울었고요. 그래서 나는 내가 큰 슬픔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짜증이 많이 나요.
점점점. 그러나 나의 짜증이 남에게 드는 것인지 나에게 드는 것인지 확신할 수가 없어요. 무능한 상담자. 분노는 어떤가요? 분노도 당신의 감정의 하나인가요? 괄호 상담자가 되고자 노력하는 이 사람은 어린 시절 학대를 경험한 성인 생존자에 관한 수업을 듣고 있었다. 그녀는 수업을 통해 분노란 억압이나 억눌린 감정이며 치유 과정의 어느 부분에서 내담자가 분노를 표현한다고 배웠다. 유감스럽게도 외재화된 평가의 소재를 가진 내담자의 경우에 이 질문은 침해적이며 이로 인해 내담자는 자신이 분노를 품고 있거나 분노를 느껴야 한다고 추측하게 된다. 내담자는 자신에 관해 안 좋은 감정을 느낄 것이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 가정된 분노에 다가갈 수 없기 때문이다. 유능한 상담자. 기억은 아마 기억이 아닐 수도 있군요. 우는 것은 아마도 슬픔일 것이고요. 점점점. 그리고 다른 이에 관한 것인지 당신에 관한 것인지 모르는 것에 대한 짜증이 있고요. 이에 대해 말하면서 당신은 지금 무엇을 느끼나요? 괄호 인간중심 상담자는 내담자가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시적이지 않으나 과정의 지시를 제공한다. Process Direction. 이 사례에서 과정의 지시를 통해서 내담자가 현재로 돌아오고 그 순간의 감정에 집중하도록 요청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담자는 내담자 자신이 평가의 소재로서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요청하고 있다.